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나의 완벽한 비서 리뷰, 젠더 역학에 도전하는 뛰어난 로맨스란 제목의 외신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파시즘은 이탈리아에서 생겨난 사상으로 정치적으로 급진적이며 민족주의, 반공주의, 국가주의, 전체주의, 권위주의 성향을 보입니다. 제가 극우일베들을 지켜보면서 왜 저들은 성조기를 들고 있을까? 저들은 왜 일본을 찬양할까? 왜 빤스 목사가 이 극우일베들을 이끌까? 잡탕들이 다 모여있는 이 세계관이 뭘까 생각하게 됩니다. 과거 유튜브를 시작한 초창기에 같이 유튜브를 시작한 사람들이 모인 커뮤니티가 있어서 그들 중 한 유튜버를 보면서 정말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해외 유학파 대학 강사 출신 유튜버가 먹방 유튜버를 하다가 갑자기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지더니 부정선거 음모론 전사로 거듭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 유튜버의 영상을 보면 미국의 기독교 단체와 트럼프 추종 세력 관련 영상을 많이 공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극우일베 유튜버들 중에는 미국 유학파가 꽤 있습니다. 영어를 잘하고 대부분 트럼프를 추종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곳에서 성조기가 연결이 됩니다. 개인적인 내피셜이지만 이들이 미국의 극우 극단주의자들과 연결되어 있고 우리나라 뉴라이트 친일파들과 결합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미국의 파시즘 세력과 일본의 전체주의 세력이 결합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이번 서울 서부법원 습격 난동 사건을 보면 트럼프가 대선에서 패배하고 국회의사당을 침범해서 난동을 벌인 것과 비슷합니다. 유럽에서도 과거 파시즘과 나치즘이 부활해서 시위가 폭력적으로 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그 물결이 시작되는 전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파시즘은 혐오를 먹고 자라납니다. 제가 꾸준히 중국 혐오, 태국 혐오, 인도 혐오, 베트남 혐오를 조장하는 혐오 유튜버들을 비판해왔던 것도 지금 이 폭력적 사회 현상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에게 인종과 나라를 극단적으로 혐오하게 만들어 그 대상에게 폭력을 가하도록 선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지금 내란 수계와 내란의 힘, 극우일베 유튜버들이 계속해서 주장하는 것이 자신들과 반대되는 세력을 중국인이라고 몰면서 이 혐오에 중독된 극우일베들에게 폭력을 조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혐오의 폭발이 이번 서울 서부법원 폭력 사태로 처음 시도된 것이고 이 상황을 엄벌하지 않으면 제이의, 제삼의 폭력 사태가 계속될 것입니다. 미국의 난동폭동의 관련자는 최고 이십이 년형을 받았고 천이백 명이 실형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이와 상응하는 엄벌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폭력 사태를 계속해서 뒤에서 선동했던 대표적인 극우일베 유튜버들이 마치 자신들이 선동을 하지 않은 것처럼 꼬리를 내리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들에게 선동한 죄를 묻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이들은 이 극우일베 집단을 가스라이팅하고 폭력적인 시위로 몰아붙일 것입니다. 우리가 경제가 발전하고 해외에 유학을 많이 보내서 우리나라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되었지만 그 이면에는 이런 극우 파시즘에 빠져 한국에 돌아와 선동하는 세력의 주축이 될 줄은 상상도 못한 결과입니다. 그들은 내란 수기가 트럼프처럼 돌아올 것이라는 착각에 빠져 있고 이 폭력 사태를 한 번의 해프닝으로 치부하고 가볍게 처벌한다면 우리 사회는 엄청나게 혼란에 빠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중요한 것은 고 노무현 대통령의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란 명언을 다시 새겨야 합니다. 이 상황을 그냥 정치적 파워게임으로 치부하고 바라본다면 우리의 민주주의는 심각하게 훼손될 것이고 제이의 내란, 제삼의 내란 사태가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지금 상황은 절대 정치적 상황이 아닙니다. 각설하고 나의 완벽한 비서를 리뷰하는 외신 기사입니다. 나의 완벽한 비서는 강한 여성 상사와 그녀의 남성 비서 사이의 색다른 직장 로맨스를 탐구합니다. 이 드라마는 전통적인 K드라마 trope를 뒤집어 사랑과 권력 역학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K드라마는 항상 로맨스 장르를 재창조하는 재주가 있었지만 나의 완벽한 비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직장 로맨스와 젠더 역학에 대한 상쾌한 해석으로 미지의 영역을 탐구하는 데 거의 도전합니다. 지은이 각본을 쓰고 함준호와 김지영이 공동 연출한 이 드라마는 권위주의적인 여성 상사와 그녀의 상냥한 남성 비서라는 틀에 얽매이지 않는 역동성을 보여줍니다. 러브 스카우트는 본질적으로 권력, 사랑, 균형이라는 주제를 탐구하며 전통적인 K드라마 trope를 뒤집어 차별화를 꾀합니다. 이 쇼는 시간을 들여서 측정되고 의도적인 각본으로 캐릭터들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발전하도록 합니다. 매력이 서두르거나 과장된 많은 스토리와 달리 이 드라마는 강지훈과 유은호 사이의 진정한 감정적 연결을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러한 유기적 성장은 종종 예측 가능한 장르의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는 것과 같은 스토리의 깊이와 현실성을 부여합니다. 드라마에서 바로 눈에 띄는 것은 역할 역전의 역동성입니다. 한지민이 훌륭하게 연기한 강지훈은 전형적인 사슴 같은 눈을 가진 아가씨가 아니라 자신감을 발산하는 강렬하고 실용주의적인 사업가입니다. 그녀는 강하고 단호하며 거침없이 야심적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날카로운 외모 아래에는 한지민이 우아하고 미묘하게 묘사한 서투르고 사랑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강인함과 취약성을 아름답게 균형 잡아 지훈을 다차원적인 캐릭터로 만듭니다.
그녀의 반대편에는 이준혁이 전통적인 남성성의 원형에 도전하는 남성 비서 은호 역을 맡았습니다. 부드럽고 친절한 마음을 가진 single dad인 은호는 자신의 취약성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그의 힘과 회복력은 빛납니다. 이준혁은 이 캐릭터의 본질을 섬세하게 포착하여 적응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결의를 가진 남자를 묘사합니다. 은호의 절제되지만 강력한 존재감은 지훈의 불타는 태도와 대조되어 매혹적인 역동성을 만들어냅니다. 두 배우 사이의 케미는 전기적일 만큼 강렬합니다. 미묘한 눈빛에서 재치있는 대화에 이르기까지 그들 사이의 긴장감이 뚜렷합니다. 드라마의 시각적 언어는 스토리텔링만큼이나 매혹적입니다. 친밀감과 성찰의 순간에 부드러운 조명을 사용하면 이야기의 톤과 완벽하게 어울리는 몽환적이고 부드러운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비즈니스 미팅에서 조용한 대화까지 영상 촬영은 그들의 관계의 모든 뉘앙스를 우아하게 포착합니다. 나의 완벽한 비서를 다른 K드라마와 차별화하는 것은 성숙함과 매력입니다. 멜로드라마를 피하는 섬세한 스토리텔링을 통해 인간 감정의 복잡함과 힘과 취약함의 균형에 집중합니다. 이 드라마는 당신의 마음을 울리려고 너무 애쓰지 않습니다. 대신 진정성과 잘 만들어진 캐릭터를 통해 당신의 감정적 투자를 얻습니다. 지나치게 드라마틱한 로맨스에 지쳤고 현실적이고 진심 어린 성숙한 스토리를 갈망한다면 나의 완벽한 비서가 당신에게 완벽한 시청거리입니다. 사랑에 대한 상쾌한 해석, 겹겹이 쌓인 캐릭터, 한지민과 이주혁의 톡톡 튀는 케미가 돋보이는 K드라마입니다. 다음은 나의 완벽한 비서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좋은 의미로 저를 많이 놀라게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먼저 고백한다는 점도 너무 좋아요. 다음 주도 기대됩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이준혁이 최고예요. 오늘 아침에 몇 편을 볼 생각으로 시작했는데 알아차리기도 전에 육 화를 다 봤어요. 정말 편안하면서도 섹시한 드라마예요. 주연들 간의 케미와 역동성, 로맨스가 진행되는 방식이 좋았어요. 헤드헌팅 세계에 대한 통찰력은 재밌지만 경쟁이 완전히 사악하고 부도덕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좋은 전략과 지력의 싸움을 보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카메라 워크의 연출은 pacing, 슬로우 모션 장면, 멈춤이 훌륭해요. 게다가 오에스티와 배경음악이 모두 잘 어울려서 장면의 분위기를 고조시켜요. 공기 중에 떠도는 비눗방울과 꽃잎도 좋아요. 초현실적인 느낌을 더해주죠. 한지민의 연기는 최근 삼 회에 걸쳐 정말 좋아하게 됐어요. 술에 취해 고백하는 모습, 소파에서의 악몽, 졸린 전화, 군중 속에서 사랑을 찾는 눈빛, 정말 표정이 풍부한 눈빛이에요. 이 역할에서 그녀는 환상적이에요. 십이 화까지 기다려서 한꺼번에 다 봤으면 좋았을 텐데요.
저는 이 작품을 정말 좋아해요. 둘 사이의 케미와 긴장감이 최고 같아요. 또한 사업적인 부분도 재밌어요. 우리 여주가 얼마나 똑똑한지 사랑해요. K드라마 랜드에 그녀 같은 캐릭터가 더 필요해요. 칠 화 예고편을 보고도 일주일이나 기다려야 한다고. 이 쇼 너무 좋아. 이준혁 쇼를 너무 오래 기다렸어. 이거 완벽해. 다시 K드라마 침체에 빠진 것 같아요. 이 드라마 말고는 어떤 드라마도 괜찮지 않아요. 지금 저를 설레고 흥미롭게 만드는 건 이 드라마뿐이에요. 정말 곧 이렇게 스릴 넘치고 매력적인 다른 드라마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건 제가 절대적으로 좋아하고 새로운 에피소드를 간절히 기다리는 유일한 현재 방영 중인 K드라마예요. 정말 즐겁고 저를 사로잡아요. 정말 사랑스럽고 애틋하고 가벼운 드라마로 올해를 시작했어요. 치유와 사랑이 가득해서 기뻐요. 저는 공식적으로 이 드라마에 푹 빠졌습니다. 드라마를 볼 때 휴대폰에 쉽게 주의가 산만해지지만 이 드라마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노트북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하거든요. 오에스티도 꽤 좋아요. 다음 금요일이 기다려집니다. 육 화 마지막 장면 바지 너무 예뻐요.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아름다운 드라마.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아. 촬영이 훌륭합니다. 지훈이 은호를 만나 피아노 독주회를 보는 장면이 완벽합니다. 군중, 풍선을 든 아이들, 날아다니는 비눗방울, 배경에 있는 분수, 대단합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아, 저는 솔직한 고백을 좋아해요. 이 드라마는 벌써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드라마로 확정되어 버렸다. 중독이다. 다음 주를 기다리며 참을성 없게 지낸 지 정말 오래됐어요. 이 드라마 너무 좋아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정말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만 아니었다면 우리가 이 센세이션에 올라타 얼마나 국뽕에 빠져 있었을까요? 아직도 내란 사태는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민주주의는 무너질 것이고 한류도 무너집니다. 우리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란 말을 명심하고 이 상황을 주시하고 목소리를 크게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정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